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갑자기 머리가 핑 도는 느낌이 들고 다리에 힘이 쭉 빠지면서 주저앉고 싶어지는 순간, 심장은 빠르게 뛰고 눈앞이 아찔하고 아무데나 앉거나 벽에 기대고 싶은 그런 급박한 순간이요. 안녕하세요. 30년 이상 현장에서 수많은 고령 환자를 진료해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도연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혹은 오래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일어섰을 때 그 찰나에 어지럽다 싶다가 푹 주저앉고 마는 경험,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십니다. 그런데요, 바로 그 순간 어떻게 앉느냐, 어떻게 몸을 움직이느냐에 따라 단순한 어지럼증으로 끝날 수도 있고 심각한 낙상이나 뇌졸중으로 번질 수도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은 평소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어지럼증이 몸이 보내는 얼마나 중요한 신호인지 알아보며 추가로 고령자분들이 자주 겪는 갑작스러운 어지럼에 대한 응급 대응법을 낱낱이 알려드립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앉는 자세의 방법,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혹시라도 혼자 계실 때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이 찾아와도 무릎을 꿇거나 벽에 기대는 위험한 행동 대신 어떻게 하면 뇌와 혈압을 지키면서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는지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특히 부모님이나 어르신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실제 환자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쓰러지셨어요.
경기도 고양시에 사시는 74세 유영자 어르신. 평소에는 큰 병 없이 잘 지내셨지만 어느 날 아침 남편분이 출근한 뒤 혼자 일어나 화장실에 가려고 침대에서 일어섰다가 갑자기 아찔하다라는 말과 함께 거실 바닥에 주저앉으셨습니다. 문제는 바닥에 앉을 때 본능적으로 엉덩이를 먼저 내리고 다리를 앞으로 뻗는 자세를 취하셨다는 겁니다. 이 자세는 뇌로 가는 혈류를 더 줄이고 어지럼증을 악화시켜 결국 잠깐 의식을 잃고 쓰러지면서 거실 탁자 모서리에 이마를 부딪히는 사고로 이어졌죠. 다행히 큰 출혈은 없었지만 응급실에서 뇌 CT를 찍어보니 뇌로 가는 혈류가 일시적으로 막혔다가 회복된 일과성 허혈 발작으로 진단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단순한 어지럼증이 아니라 심각한 뇌혈관 질환의 신호였고 무심코 취한 앉는 자세 하나가 상황을 더 악화시킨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지럼증? 이것은 단순한 증상이 아닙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피가 안 도는 거 아니야? 아침이라 그런 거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넘기기 쉬운 어지럼증. 하지만 이 안에는 생각보다 다양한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 다음은 어지럼증을 동반하는 증상들입니다.
기립성저혈압, 아침에 일어나거나 오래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일어났을 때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뇌로 가는 피가 부족해지는 상태입니다. 전정기관 이상, 귀 안쪽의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전정기관에 이상이 생기면 빙글빙글 도는 듯한 어지럼증이 생기고 구토나 오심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뇌졸중의 초기 증상, 특히 한쪽 손발의 마비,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과 함께 어지러움이 온다면 즉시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골든타임은 단 3시간입니다. 혈당 저하, 빈혈, 탈수, 식사를 제대로 못하거나 수분이 부족해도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즉 어지럼증은 신호입니다. 단순한 증상으로 넘기기보다는 이 안에 숨어있는 위험을 먼저 감지하고 초기에 올바르게 대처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앉을 때 잘못 앉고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 중요한 질문을 드릴게요. 어지럼증이 갑자기 몰려올 때 여러분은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 어지럽다 싶으면 바로 바닥에 앉는다, 혹은 무릎을 꿇고 주저앉는다, 또는 의자에 걸터 앉고 고개를 숙인다 등 이런 반응들, 실제로 수많은 환자들이 자동으로 하는 행동입니다. 그런데 이 중 절반 이상은 위험한 대응이에요. 예를 들어 바닥에 바로 앉으면서 다리를 앞으로 뻗고 엉덩이를 뒤로 눕듯이 기대는 자세는 혈류를 더 떨어뜨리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을 줄이게 됩니다. 또 무릎을 꿇거나 바닥에 주저앉는 자세는 관절에 무리를 줄 뿐 아니라 넘어질 때 머리를 보호할 수 없는 위치이기도 해요. 이쯤에서 궁금하시죠? 그럼 어지러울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정확한 대처법은 무엇인가? 시작합니다. 어지러울 때 뇌를 지키는 정확한 3단계 대처법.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어지럼증이 왔을 때 우리가 해야 할 행동은 딱 3단계입니다. 이 3단계를 정확히 기억하시고 본인뿐 아니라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알려주시면 어지럼증이 뇌졸중으로 번지는 걸 막을 수도 있고 낙상사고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1단계, 몸을 낮추되 무릎 말고 엉덩이와 등을 먼저 붙이세요. 첫 번째는 자세를 바르게 낮추는 것입니다. 앉으세요 라고 하면 대부분 바닥에 무릎 꿇고 앉거나 엉덩이부터 푹 주저앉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잘못된 대응입니다. 정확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능하면 벽이나 단단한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기대세요. 허리를 살짝 뒤로 젖히면서 엉덩이와 등 전체를 붙이는 느낌으로 앉습니다. 무릎은 90도로 굽힌 채로 다리를 꼬지 말고 자연스럽게 내립니다. 왜 이렇게 해야 하냐고요? 이 자세는 뇌로 향하는 혈류를 방해하지 않고 심장에서 머리로 가는 순환을 최대한 유지해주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절대 앉아서 고개를 숙이지 마세요. 고개를 숙이면 머리로 가는 혈류가 오히려 줄어듭니다. 목에 있는 혈관이 접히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거나 약간 위를 봅니다. 이렇게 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줘요. 2단계 입 벌리고 코로 천천히 숨 쉬세요. 두 번째는 호흡 조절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지럽거나 심장이 두근거리면 숨을 꾹 참거나 가슴을 움켜쥐고 복식호흡을 시도하십니다. 그런데 이거 오히려 위험합니다. 올바른 호흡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입은 살짝 벌리시고 코로 천천히 들이쉬고 입으로 부드럽게 내쉬는 호흡을 5초 이상 유지해 보세요. 이 호흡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심장 박동을 안정화시키고 과호흡이나 공황 상태로 가는 걸 막아줍니다. 특히 뇌혈류가 부족할 때는 호흡 하나하나가 뇌로 가는 산소의 줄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3단계. 자, 이제 천천히 말해보세요. 뇌 상태를 스스로 점검합니다. 세 번째는 말하기 테스트와 감각 체크입니다. 이 단계가 정말 중요한데요. 어지럼증이 단순한 저혈압 때문인지 아니면 뇌혈관 문제로 인해 생긴 것인지를 스스로 판단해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항상 드리는 질문이 있어요. 지금 이름 말씀해 보실 수 있나요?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말할 수 있으세요? 지금 어디에 계신지 알고 계세요? 이 세 가지 질문에 답변이 어색하거나 말이 꼬이거나 혀가 둔하게 느껴진다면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팔을 들어보세요. 양팔을 들어서 앞쪽으로 5초간 유지할 수 있는지도 확인합니다. 팔이 한쪽으로 처지거나 감각이 이상하면 이것도 뇌로 가는 신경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마지막으로 눈을 감고 손끝이나 발가락을 꼬집어 보세요. 감각이 둔하거나 반응이 느리면 즉시 보호자나 119에 연락하셔야 합니다. 갑자기 어지럽고 말이 어눌해지거나 몸이 제대로 안 움직여질 때 나중에 좀 나아지면 병원 갈게요. 이 생각 가장 위험합니다. 무조건 발병 시각을 기억하시고 지금 뇌졸중 의심 증상이 있다고 119에 분명히 말씀하세요. 이 말 한마디에 따라 병원 이송 우선순위와 치료 시간이 달라집니다. 의료진은 이 말을 듣고 즉시 뇌졸중 경로로 안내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자세, 호흡, 뇌 점검 이 3단계만 정확히 기억하셔도 어지럼증 상황에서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듣고 나면 그럼 내가 예전에 앉을 때마다 어지러웠던 것도 다 그것 때문이었나? 내가 했던 자세 혹시 틀린 거였나? 이런 생각 드시죠? 맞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오래도록 잘못된 대응을 반복해 오신 거예요.
그런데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바꾸시면 됩니다. 몸은 적응합니다. 오늘부터 바르게 대응하는 연습만 꾸준히 하셔도 앞으로는 낙상도 줄고 병원 가는 일도 확 줄어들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아예 어지럼증 자체를 덜 겪을 수 있도록 우리의 일상 속 습관과 루틴을 점검해 볼 차례입니다. 어지럼증을 유발하는 5가지 습관. 먼저 제가 직접 진료실에서 자주 만나는 어지럼증 환자분들의 공통된 습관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오늘부터 반드시 바꾸셔야 합니다. 1. 아침에 벌떡 일어나기. 이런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침대에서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서 바로 걷는 습관. 이건 어지럼증 유발 1순위입니다. 아침엔 우리 몸이 탈수 상태에 가까워 있고 기립성 저혈압이 발생하기 쉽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뇌에 피가 덜 가게 됩니다. 해결법은 간단합니다. 눈 뜬 후 1분 정도 천천히 스트레칭하고 침대에 걸터 앉아 다시 1분 후에 일어나기. 이것만으로도 쓰러지는 사고를 70% 이상 줄일 수 있어요. 2. 물을 너무 적게 마신다. 어르신들 중에는 화장실 자주 가기 싫어서 물을 아예 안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탈수 상태를 만성화시켜서 혈압을 더 떨어뜨리고 어지럼증을 반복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권장량은 하루 1에서 1.2리터, 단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게 아니라 500ml 페트병 기준으로 오전에 한 병, 오후에 한 병 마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3. 식사를 건너뛴다. 아침을 거른다. 혈당이 떨어지면 뇌로 가는 에너지도 줄어들고 이때 갑자기 움직이면 어지럼증이 확 올라옵니다. 특히 아침 공복 운동을 하시는 분들 당분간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무조건 아침엔 단백질 위주의 간단한 식사와 따뜻한 물 한 잔, 이 조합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4. 약을 복용한 직후 바로 움직인다. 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 중에는 약 복용 직후에 갑자기 움직였다가 어지럽다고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아침 식후 바로 복용하는 약이 있다면 복용 후 10에서 15분은 가만히 앉아 계시는 게 좋아요. 5. 화장실을 서두른다. 가장 많은 낙상 장소는 바로 화장실입니다. 특히 밤에 일어나자마자 어두운 상태로 가다가 눈이 적응하지도 않은 채 급하게 이동하면서 어지럼증이 유발되죠. 밤에는 작은 수면등을 켜두고 화장실까지는 손으로 짚을 수 있는 가구나 벽을 따라 천천히 걷는 루틴을 만드세요. 반드시 피해야 할 행동 4가지. 지금까지는 습관이었고요. 이번엔 어지럼증이 왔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4가지를 말씀드릴게요. 1. 물부터 찾는 것. 어지러울 때 갑자기 물부터 마시려다 기도로 넘어가 기침과 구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앉고 호흡을 안정시킨 후 마셔야 합니다. 2. 무릎 꿇기. 무릎을 꿇고 앉으면 다리 혈관이 눌려서 더 어지러워질 수 있습니다. 3. 갑자기 고개를 숙인다. 목 혈관이 접히면서 뇌 혈류가 더 줄어듭니다. 4. 허리 숙이며 심호흡 시도. 폐가 압박되어 산소 공급이 불안정해지고 과호흡 상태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어지럼증 예방을 위한 좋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진료 후 직접 추천드리는 루틴입니다. 아침 루틴, 기상 후 1분 스트레칭하기, 침대에 앉아 1분 휴식하기, 미지근한 물 한 컵 마시기, 단백질 위주 아침 식사하기, 약 복용 후 15분간 안정 취하기 등입니다. 그리고 낮 루틴, 물 자주 나눠 마시기, 앉았다 일어날 땐 팔짱 짚고 일어나기, 낮잠은 20분 이내. 저녁 루틴입니다. TV 시청 중 중간중간 자세 바꾸기, 수면 전 스트레칭 5분 하기, 수면등 켜놓기, 화장실 동선 확보 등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드린 핵심 포인트 정리해 드릴게요. 어지럼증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뇌와 심장 문제일 수 있습니다. 갑자기 앉거나 무릎 꿇는 건 위험합니다. 등을 기대고 허리를 지탱하세요. 호흡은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말이 어눌하거나 팔이 힘 빠지면 즉시 119. 생활 습관 바꾸기만 해도 낙상과 어지럼이 줄어듭니다. 이 5가지만 기억하세요. 오늘부터 실천하시면 훨씬 안정된 하루, 훨씬 적은 불안을 느끼실 겁니다. 지금까지 자세한 대응법, 습관, 루틴까지 정리해 드렸는데요. 이쯤에서 실제로 이 방법들을 실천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의 사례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환자 사례 1.
하루에도 몇 번씩 어지럽던 내가 지금은 아예 없어졌어요.
서울 마포구에 사시는 76세 김정순 어르신. 이분은 진료실에 처음 오셨을 때 하루에도 3번에서 4번씩 어지럽다고 하셨어요. 특히 식사 전, 화장실 갈 때, 그리고 아침 기상 직후가 제일 심하셨죠. 가장 놀랐던 건 본인은 당연히
나이 들면 이럴 수 있지 뭐.
하시며 10년 넘게 그 증상을 참아내고 계셨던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로 아침에 일어나는 루틴부터 바꾸시고 물을 일정하게 나눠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고 나서 딱 3주 후에 다시 내원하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 요즘은 어지러운 게 사라졌어요. 화장실도 무섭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훨씬 편해요.
이분처럼 작은 습관 하나가 바뀌었을 뿐인데 10년을 고생한 어지럼증이 사라진 사례 생각보다 많습니다. 환자 사례 2.
쓰러져서 CT 찍던 내가 이제는 예방 루틴으로 하루를 시작해요.
인천 부평에 사는 71세 이현석 어르신. 이분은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 회사 회의실에서 갑자기 쓰러지셨다가 구급차에 실려 오신 케이스였습니다. 다행히 큰 뇌출혈은 아니었지만 기립성 저혈압과 심방세동이 함께 발견됐고 약물 조절과 루틴 변경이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아침 일어날 때 3단계 루틴, 약 복용 후 15분 안정 취하기, 호흡법과 입으로 말해보는 뇌 점검해보기, 이걸 지키셨고 1개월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일어나기 전에 내가 먼저 심호흡부터 해요. 몸에 무리가 안 가니까 하루 시작이 훨씬 안정적이에요.
이렇게 뇌졸중까지 갈 수 있던 위기를 넘긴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제 환자분들께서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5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지러울 때 찬물 마시면 괜찮아지던데요? 맞나요?
아닙니다. 찬물은 위장에 자극을 줘서 혈압을 더 떨어뜨릴 수 있어요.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안정된 자세에서 드셔야 합니다. 두 번째, 눕는 게 낫나요? 앉는 게 낫나요? 앉아서 등을 지지하고 고개를 정면 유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누우면 혈류가 늘어나지만 오히려 기립성 판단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세 번째, 어지러울 땐 혈압이 높을까요? 낮을까요? 대부분은 혈압이 낮아서 생기지만 뇌졸중의 전조로 혈압이 높을 때도 어지럼증이 올 수 있어요. 따라서 상황을 말하기, 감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네 번째,
누가 어지러워할 때 어떻게 도와줘야 하나요?
움직이지 않게 하고 등을 받쳐주는 자세로 앉게 한 뒤 숨을 고르게 하고 말할 수 있는지 확인한 다음 119에 알립니다. 다섯 번째, 예방약은 없나요? 예방약보다 중요한 건 루틴 조정입니다. 루틴만 바꾸셔도 증상의 70%는 줄어듭니다. 필요시 혈압약 조절이나 신경계 진료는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이 5가지만 기억하세요. 갑자기 어지럽다면 무릎 꿇지 말고 등 기대며 앉기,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법, 말해보고 손 들고 감각 점검해서 내 상태 확인, 물은 아침 오후 500ml씩 나눠서 마시기, 아침에 바로 일어나지 말고 눈 뜨고 1분 기다리기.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어지럼증 누구나 한 번쯤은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우리가 어떤 자세를 취하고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단순한 순간이 될 수도 있고 생명을 위협하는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작은 습관과 반응 하나가 앞으로의 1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따라 해보세요. 눈 감고 숨을 한번 크게 들이쉬고 말로 이름을 불러보세요. 그리고 부모님이나 배우자에게 이 영상을 꼭 보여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함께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가요. 오늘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궁금하신 점을 남겨주세요. 더 좋은 건강 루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